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이번 판 상대방은 바루스랑, 바루스가 아니라 죄송합니다, 루시안하고 파이크네요. 일단 루시안 파이크라 완전 그냥 손싸움이에요, 손싸움. 누가 먼저 주도권을 잡냐, 누가 먼저 스킬을 피하고 누가 먼저 더 공격을 많이 넣나. 자, 2렙은 얼추 똑같게 찍겠는데요. 자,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바루스가 아니라 루시안. 아, 왜 이렇게 이름이 헷갈리지? 2렙은 우리가 먼저 찍겠네요. 자, 렙 찍었죠? 빼야 돼요. 이거 잘만 하면 다 되는 각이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깔끔하죠? 여기 텔 타는 거 보였기 때문에 최대한 무빙으로 시간 벌면서 우리 스킬 다 돌아오게 기다렸다가 마무리. 이래서 초반에 선 2렙이 진짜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. 이러면 이제 50 망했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득을 되게 많이 봐서 이렇게 초반에 이렇게 이득을 잘 보면 이런 식으로 아이템 사시면 돼요. 초반에 이득을 잘 봐서 좀 돈에 맞게 이득을 잘 본 경우 이렇게 연운을 선으로 먼저 가셔도 됩니다. 근데 만약에 라인전에서 이득을 못 봤으면 선 연운을 가기보다는 초반에 공템을 좀 섞어주고 그런 다음에 이제 연운 가시고 마나문에 맞춰주는 게 좋아요. 무조건 1코어는 마나문입니다. <clears throat> 파이크 안 보여서 파이크 올라가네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루시안이랑 저랑 1대1 구도잖아요. 자, 파이크 내려오는 거 보이죠?
그리고 지금 보시면 상대 미드가 텔포에다가
대가를 밀려줄 거야.
트페잖아요.
야, 받아라.
피해주시고 저게 안 죽네. 봐주고
누가 날 따라올 수 있겠어?
큰일 날 뻔했다. 일단 상대방 파이크 그만 빠졌죠.
정말
자, 집에 가서 아이템 사오죠. 지금 750원 정도 있잖아요. 그래서 외상이 있기 때문에 곡괭이 사주시면 돼요.
완벽하다. 또 나지.
이렇게 연운이나 마나문해가 뜨게 되면 항상 무의식적으로 스택을 쌓아주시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됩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은근하게 난 그렇게 못해.
지금 쓰레쉬가 로밍 같기 때문에 조금 사려주는 게 좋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난 뭐 가는 데마다 편하다구만.
파이크 안 보이죠? 로밍 간 거 같은데? 로밍 갔죠? 맵 보이죠? 이럴 때 비켜서라만 있으면 싸움 거는데 좀 때려줄게요. 어차피 파이크 오는 게 어우.
우리나 우리 부르는 소리.
오케이. 파이크.
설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구도 너무 안 좋아요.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잡을만 하지 않냐, 트페? 아, 우리 키아나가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요. 지금 제가 잘 커가지고 트페 이쪽에 있지 않냐? 없네.
누가 먼저 죽어? 다 빠져라.
학살 중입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트페가 닌탑이었구나.
이 정말 좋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이거 죽겠다. 아, 이거 들어가면 안 됐었는데. 아, 아쉽네. 마나문해하고 롱소드.
움직일 거면 이 정도는 돼야지.
이게 수학의 낫은 가끔 돈 없을 때 가긴 하는데 이게 가성비가 되게 좋아요. 이게 100stack 하게 되면 450원을 공짜로 벌게 되는 거라, 이게 가격이 450원이잖아요. 공짜로 쓰고 공짜로 팔 수 있는 거예요. 그럼 오히려 이걸로 판매 가격이 180원이니까 180원을 더 벌게 되는 거죠.
날 보고 배워.
저거 안 가져도 이길 것 같긴 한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공 써졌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봐. 아, 괜히 올라왔다.
잘하잖아.
한 대 때려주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봐, 이거 안 좋은데? 잡았다. 그래, 파이크는.
더블 킬.
여기서 광전사 사주죠. 라인전 너무 잘 풀려서 일단 뭐 흠낫을 먼저 갈 필요가 없어요. 어차피 상대방한테 맞을 일이 없기 때문에. 그러고 보니까 타워 채굴을 한 번도 안 했네요. 빨리 가서 채굴해야겠다.
도끼는 챙겨.
응? 그래봐, 그래봐. 저거 특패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채굴 좀 하자. 뭐야? 저건 루시안이 타워 믿고 까본 거죠. 그리고 지금 보시면 맵에 파이크하고 정글로 온 거 보이시죠? 그거 믿고 일부러 좀 먼저 낚시하려고 싸운 건 것 같은데, 그러기엔 지금 제가 너무 셉니다. 뭔 틀이냐 이거. 아, 이 트페였구나. 난 50인 줄 알았어.
학생 중입니다.
잘해봐 보죠. 자, 이거 끊어주면 돼요. 간단하죠? 가서 바로, 아우 시원해. 이제 그만 맞을게요. 아, 너무 시원하다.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득을 많이 봐서 집에 가서 페피칼라 가지고,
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겠어. 알 테면
자, 두꺼비 챙겨주고, 이것도 거꾸로 가서, 거꾸로 가면 무조건 그냥 잡는 그림 나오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 방패
이러면 지금 루시안 행동만 보면 그냥 루시안 멘탈 나간 거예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야, 받아라. 내가
그래서 이게 참 롤이 멘탈도 정말 중요한 게임이라, 이게 불리하게 되면 빨리 풀고 싶은 마음에 막 무리를 많이 하게 된단 말이야. 근데 원래 불리할수록 더 안전하게 해야 돼요. 그래야 계속 버티다 보면 역전각이 보이기도 하거든요.
누가 날 따라올 수 있겠어?
이렇게 오잖아요. 그냥 아, 돌아오는 거 맞춰서 어떻게 한번 킬각 노려보려고 했는데 안되네.
누가 먼저
루시안 노플?
전장의 지배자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지금 14분인데 벌써 무라마나 스택이 650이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좀 라인전에서 이득 보고 초반에 연운을 좀 빨리 사게 되면요, 무라마나가 진짜 금방 떠요. 정말 빠르게, 정말 빠르게 뽑으면 16분 안에도 뽑을 수가 있어요. 진짜 16분 안에 무라마나가 되면 그냥 그 판은 그냥 게임 끝났다고 보면 돼요. 12칼라디라 안 죽습니다.
전장의 신.
아! 피읍. 아, 와, 얘 전면 쓰고 점화 쓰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서렌 나왔네요. 이 판은 보스를 되게 좀 무난하게 이겼네요.
소환사의 게임.
상대방 라인도 망치게 하면서 되게 순조로운 게임이었네요. 데미지는 팀원 중에 딜량 1등. 네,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